우리 대읽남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최근 윤석열 정부에서 부동산 정상화 방안으로 여러가지 규제책을 내놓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 하고 의문이 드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제가 오늘 알기 쉽게 요약해서 핵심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제일 크게 규제 지역이 전국적으로 해제가 됐는데요. 서울 및 연접 4곳 외에 모두 해제가 되었습니다. 규제 지역 해제 부분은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서 차차 보도록 하고요. 자, 이번 규제 지역 해제는 11월 14일 0시부터 효력이 발생을 합니다. 자, 부동산 시장 현안 대응 방안이라고 해서 국토부에서 보도자료를 내놓은 게 있습니다. 개선 전에는 투기과열 39곳과 조정대상지역 60곳 등이 규제지역이었지만 이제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자, 우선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대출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출 부분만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재 상황 및 개선되는 부분입니다. 규제지역 내 주택 가액별로 차등화되어 있는 무주택자 LTV 규제를 50%로 일원화하는 거죠. 자, 그리고 투기 과열지구 15억 초과 아파트에 대한 주담대 금지도 이번에 이제 전면적으로 해제가 됩니다. 이 무주택자 LTV 규제를 50%로 일원화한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 전에는 주택 가격이 9억이냐 9억을 초과하냐에 따라서 LTV를 차등 적용을 뒀었습니다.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다 마찬가지고요. 비규제 지역은 70%로 이제 적용을 했었는데, 이번에 바뀌는 지역이 비규제 지역으로 바뀐다 라고 하면 LTV가 대폭적으로 늘어나는 거죠. 이 얘기는 이제 규제 지역 내에 있는 LTV를 50%로 완화한다라는 얘기고요. 예를 들어서 경기도 수원이다, 경기도 고양시다, 이런 규제 지역이 풀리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냥 LTV를 70%로 보면 되실 것 같아요. 조치사항은 내년 초, 그러니까 12월 1일 잠정 조기 시행입니다. 은행 쪽에서도 지금 전산 같은 것들을 막 만지고 있을 테니까 은행에서 어떤 게 뭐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 공문으로 나오거나 공지를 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무순위 청약 거주지역 요건을 폐지해서 청약 대상자를 확대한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현재는 청약시장 과열 방지 등을 위해서 규제지역 내에 청약 무순위 신청 자격을 해당 시군 거주 무주택자로 제한을 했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풀리게 되는 겁니다. 개선되는 내용은 거주지역 요건을 폐지하고 청약 반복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명단 파기 시점을 연장하는 한편 예비당첨자 범위도 대폭 확대한다라고 합니다. 주요 내용이고요. 자, 그리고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에 대한 세제 지원도 강화가 되는데요. 현재는 생애 최초 구입자에 대한 세제 금융을 취득세라든지 LTV 부분을 차등을 뒀었는데 실수요자 지원 확대를 위해서 취득세 감면 및 추징 예외 요건을 완화한다라고 합니다. 주요 내용이고요. 자, 서민 실수요자 LTV도 한도를 6억 원으로 대폭 상향을 합니다. 그 전에는 규제지역 내 서민 실수요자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 LTV를 20% 추가 확대를 줬었는데 이런 것들을 6억 원으로 확대를 하는 내용이죠. 이번 대책 전에 서민 실수요자 요건에 들어가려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무주택자, 부부합산 연소득이 9천만 원 이하, 주택가격이 투기 과열지구 같은 경우에 9억 원이나 8억 원으로 이제 제한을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개선을 해서 총 대출 한도 6억 원으로 늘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청년층을 대상으로 전세 특례 보증 한도를 1억 원에서 무려 1억 원이 더 늘어난 2억 원으로 이제 확대를 하는 내용입니다. 무주택 청년 대상으로 해서 저리의 전세 대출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인데요. 그 전까지는 1억 원 한도 내에서 운영을 했었으나 이 부분을 무려 2억 원으로 한도를 확대를 하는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대출 한도가 많이 늘어난다라고 하면 요즘 집값이 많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전세보증금도 상당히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요건이니까 영상을 멈추시고 잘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의 생활안정자금 대출도 대폭적으로 완화를 합니다. 특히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이나 또는 추가 자금을 희망하시는 분들에 해당하는 경우인데요. 그 전에는 최대 대출 한도가 2억 원이었습니다. 개선되는 내용은 이 2억 원의 대출 한도를 폐지를 하고 기존 LTV 틀 내에서 이 대출 한도를 무한으로 주겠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리고 15억 초과하는 아파트를 주담대 허용을 해주니까 거기에 맞춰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아파트가 15억을 초과한다라고 해서 어떤 뭐 대출 제한이 있다거나 뭐 그런 것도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15억 초과 아파트도 마찬가지인 거죠. 허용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은 은행업 감독 규정 개정 등을 통해서 이제 2023년 내년 초에 시행을 할 건데 얼마 안 남았죠. 아무래도 이제 정부에서 갑작스럽게 발표를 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아마 이제 금융권에서도 준비해야 될 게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연내에 준비를 해서 23년 초에 시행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요즘 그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으로 대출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저희 쪽에도 문의를 상당히 많이 하시는데요. 이 대출 보증 한도를 1억 원에서 2억 원으로 이제 확대를 합니다. 현재까지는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대출에 대해 보증금 반환 보증을 운영하고 있었으나 대상 및 지원 수준 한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출받을 수 있는 그 수요가 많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개선되는 내용은 임차보증금 한도를 2억 원으로 확대한다는 내용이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택금융공사 전산 개발을 해서 내년 초에 시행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는데 채무조정이 필요하신 분들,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매출액이 급감을 했다거나 어떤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직장 생활을 못하는 경우 채무조정 신청을 해서 주담대 원리금 정상 상환이 곤란한 차주에게 조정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모르고 계셨던 분들이 있으시면 이 제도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이 부분도 내년 초에 시행을 할 계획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특례 보금자리론이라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기존 정책 모기지와 통합한 신규 상품을 출시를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기존에는 주택금융공사의 상품이 디딤돌, 그리고 보금자리론, 적격대출 이렇게 크게 세 가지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합을 해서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이제 출시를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지금도 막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 같은데 이 부분은 거의 뭐 진행 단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행 정책 모기지, 그러니까 주택금융공사에서 운영하는 상품들을 비교해 놓은 표인데요. 뭐 상품 이름들이 워낙 많죠. 우대형 안심전환대출, 보금자리론, 적격대출 이런 것들이 너무 이제 헷갈리다 보니까 특례 보금자리론이라는 이름으로 통합 상품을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아주 좋은 제도 같아요. 저도 이쪽에서 이렇게 많은 상품들의 이름들을 들어보지만 이 정부에서 운영하는 정책 모기지 상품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사실 너무 헷갈리고 조건들도 다 조금씩 다 틀리고 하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들이 이용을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이것들은 아주 좋은 취지 같고요. 자, 연내 정책 모기지 세부 개편 방안을 확정해서 발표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또 소식이 들어오면 영상을 제가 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대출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준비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대출 용어나 요즘 바뀌는 트렌드의 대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대읽남 채널 구독하셔서 정보 받으시길 바라고요. 저희 채널에 여러 가지 영상들이 내용이 많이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좋은 내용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내용 잘 숙지하셔서 준비들 잘 하시고 요즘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데 건강관리 하셔서 특히나 요즘 코로나가 빠른 속도로 확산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건강관리 하셔서 좋은 겨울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